최후의 만찬 하면 누가 떠오르시나요? 완벽에 가까운 걸작들을 만들어낸 화가 레오나르도 다빈치입니다. 이런 화가의 작품들을 보면 와, 도대체 이런 그림들은 어떻게 그리는 걸까? 날 때부터 천재였을까? 생각이 들죠. 하지만 그런 그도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치기도 했고 그러기에 미완성된 작품들도 있었다는 사실 아시나요? 그렇다면 그의 가장 잘 알려진 artwork, 예술 작품인 The Last Supper, 최후의 만찬의 탄생 과정부터 보시겠습니다. 1490년대 밀라노의 공작이었던 루드비코 스포르차로부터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유명한 프레스코화 최후의 만찬을 그려달라는 의뢰를 받았죠. 일반적인 프레스코화는 damp plaster, 마르지 않은 석회에 빠르게 그림을 그리는 것이었으나 이때 다빈치는 새로운 도전을 시도했죠. 손쉽게 변화를 줄 수 있고 intensity of light and shade, 강렬한 명암 대비도 줄 수 있던 oil painting, 유화를 선호했던 그는 벽에 고정된 건조한 바탕에 유성 물감을 칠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masterpiece, 걸작이 완성된 지 얼마 안 되어 문제점들이 드러나기 시작했죠. 바탕 부분이 벽과 분리되기 시작했을 뿐만 아니라 물감은 벗겨지고 색은 점점 희미해져 갔죠. 그래서 수많은 복원 노력에도 불구하고 그의 original painting, 원본 그림이 남은 부분은 거의 없다고 해요. 이번에는 그의 미완성 작품을 알아봅시다. 열정 넘치던 다빈치도 너무나도 많은 프로젝트를 작업하는 바람에 미완성으로 남겨둔 작품들이 많았죠. 그중 하나는 앞서 언급된 루드비코 스포르차가 의뢰한 또 다른 작품인 Da Vinci's Horse, 다빈치의 말이었습니다. 이번에 그는 전 세계에서 가장 규모가 큰 Equestrian Monument, 기마상을 구상했고 이는 어마어마한 bronze, 청동을 필요로 했습니다. 다빈치는 수많은 스케치를 그려 결국 clay, 점토로 실물 사이즈 기마상을 만들고 그 후 청동으로 주조하려 했죠. 하지만 프로젝트는 그 이상으로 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루머들이 떠돌기 시작합니다. 다빈치가 주조할 방법을 찾아내지 못하고 있대 하면서요. 심지어 경쟁 관계였던 미켈란젤로가 다빈치는 엄청난 프로젝트에 중요한 기술도 없는 사기꾼이야 라고도 하며 모욕까지 당했죠. 결국 이 프로젝트에 사용되기로 했던 청동은 weaponry, 무기를 제조하는 데에 사용되었고 그 실물 사이즈 점토 기마상은 프랑스 침략가들의 archery practice, 활쏘기 연습에 이용되었죠. 결국 이 실패한 프로젝트는 다빈치를 평생 동안 괴롭혔어요. 천재 예술가로만 알고 있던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숨겨진 반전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뵐게요. 여러분, 안녕!